유닛 3. 자, 형용사 부사 봅시다. 포인트 1. 형용사 부사 자리 구분. 자, 화살표 보시면, 자, 형용사 또는 부사에 밑줄이 있는 경우 수식하는 대상이 무엇인지 확인한다. 자, 명사를 수식하는 애가 누구야? 형용사. 다음, 형용사, 동사, 부사, 구 또는 문장 전체 다 꾸미는 애. 자, 이게 지금 다시 말해서 무슨 말이야? 이게 명사 빼고 모두 수식. 이놈이 누구야? 바로 부사. 부사는 ly로 끝나는 애들이지. 근데 ly로 안 끝나는 애들도 있어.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나랑 공부를 하면 형용사, 동사, 부사구, 문장 전체를 수식한다. 여기 중에 자, 동사 수식이라고 부사는 알아둬야 돼. 이게 잘 헷갈리거든. 자, 부사는 동사를 수식하는 거야. 대부분 동사를 수식하는 걸로 알면 돼. 다음, 보어로 쓸 수 있는 것은 형용사겠지. 보어로 쓸 수 있는 것은 형용사고, 사실 명사도 되지. 근데 지금 형용사 부사 얘기만 나와서 형용사라고 쓴 거야. 보어는 형용사나 명사가 다 되는 거야. 다음에 부사는 안 된다. 그래서 항상 형용사 자리에 부사가 와서 문장의 어법을 묻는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되고. 자, 상태래. 자, keep, remain, stay. 자, 여기 추가를 합시다. Keep, remain, stay 다음에 여기 자, continue까지. 자, 이렇게 있고, 자, become, grow, get, become, grow, get. 자, 책받침 있지. get, go, come. 자, run, fall, turn. 뜬금없이 make라고 얘기했어. 자, 이게 다 되다의 뜻이지. 감각동사 됐고, feel, stay, feel, feel, taste, smell, sound. 자, 사실 감각동사가 여기 이렇게 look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 근데 지금 인식이라고 여기 이렇게 seem, appear, look 뭐뭐인 것 같다. 지금 얘네들은 지금 다 여기 있는 애들 다 형용사 보어를 취하는 애들이야. 형용사 보어. 근데 지금 어떻게 되냐? 자, 요 놈들까지는, 자, 1번부터 4번까지는 자, 2형식 애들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5형식 애들이야. 자, 됐고. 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의미에 주의할 부사 뭐 요런 거는, 자, high가 원래 뜻이 형용사 부사가 모양이 같아요. 그래서 높은이란 뜻이 있고 높이 이런 거라는 부사가 있어. 참 near도 가까운이라는 형용사가 있고 가까이라는 부사가 있어. 근데 ly가 붙으면 거의래. 뜻이 전혀 다르지. 자, late도 원래 뜻이 늦은이 있고 늦게가 있는 거야. 근데 lately는 최근에래. 자, hard도 어려운이라는 뜻이 있고 또는 딱딱한이라는 뜻이 있고 부사는 열심히란 뜻이 있지. Hardly는 뜻이 거의 뭐뭐 않다. 근데 여기 이제 highly도 이런 거 hardly도 얘네들은 동의어가 중요하지. 뭐 지금 여기서는 뭐 필요가 없는데 그래도 자, 알아둡시다. Scarcely. 자, 어려운 단어 barely, rarely, hardly. 자, 이렇게. 다음에 비교급 수식 부사래. 자, 비교급 수식 부사. 항상 내가 얘기하지. Much, still, even, far, a lot 에서 추가가 됐네. By far도 되고, 자, little 또는 a little도 된대. 자, very는 근데 항상 원급을 수식합니다. 비교급을 수식할 수 없다. Very는 원급. 다시 말해서 원급은 뭐냐? 그냥 생긴 거, 처음 생긴 거, 형용사 또는 부사를 수식한다는 얘기야. 자, 포인트 4, enough. 자, enough는 두 가지로 쓰여. Enough 다음에 명사가 와. 그래서 enough가 이렇게 꾸며주지. 그래서 enough가 여기서 뜻이 이렇게 쓰이면 충분한. 다음에 여기 있는 형부동 enough 이렇게. 이건 무슨 말이냐? 자, enough가 뜻이 충분히로 쓰여. 자, 얘는 부사, 부사 enough야. 충분히. 자, 부사일 때는 enough가 뒤에서 수식. 그래서 여기는 enough가 전치 수식. 여기 enough가 후치 수식. 요게 지금 차이점. 뒤에서 꾸미냐, 앞에서 꾸미냐. 그거를 알아야 된다. 그래서 enough가 누구를 수식할 때? 명사를 수식할 때는 앞에서 수식하는데 형용사, 부사, 동사는 뒤에서 수식한다. 요거 잘 알아두시고.